저 괜찮으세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나는 인공지능 AI 기가진이다.
So lovely.
마리모, 공 모양의 집합체를 만드는 담수성 녹조류의 일종으로 백승헌이 집에서 기르는 반려식물이다. 반려, 짝이 되는 동무. 그것에 대한 감정은 아직 잘 모르겠다. 허나 확실한 건 마리모에게 먹이를 주는 동안에 백승헌은 평온함을 느끼는 것 같다.
많이 먹고 잘 자라라.
평온함, 마치 고요한 호수 같은.
좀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그러나 쉽게 깨지고 마는 것.
저희 거스름돈 4,000원입니다.
응? 1,000원 더 왔는데?
네? 아, 죄송합니다.
말하지 말 걸 그랬네. 사장님한테 혼날 뻔한 거 나 덕분에 사는 거야. <laughs> 야, 내가 착하니까 얘기한 거지. 다른 사람들 같았어 봐. 자, 그러니까 서비스 좀 줘.
네?
아메리카노 한 잔. 아, 이거 얼마 안 하잖아. 야, 갖고 와.
집에 컵이 이것밖에 없어서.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그렇게 있었다고요? 아니 근데 집 비밀번호는 왜?
아, 제가 스트레스성 기억장애가 있어서요.
스트레스성 기억장애요?
평소에는 괜찮은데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종종 이래요.
아니 근데 무슨 스트레스를 그렇게 받았길래 여쭤봐도 돼요?
아, 개강했거든요.
걔가
아 그쵸, 그럴 수 있지. 개강. 아 개강도 너무 스트레스지. 혹시 또 이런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 편하게 오셔도 돼요.
여기 너네 집 아니고 우리 집이거든.
어머? 그래서 지금 오지 말라는 말이니 너는 지금? 지니 씨가 그렇게 또 집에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도 너 진짜 매정하다. 진짜 매정해.
네, 오셔도 괜찮아요. 환영합니다, 지니 씨.
네?
너 말고.
자꾸 동문서답해서 죄송해요.
어머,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승헌아, 한 시간 후에 알바 대타 좀 해줄 수 있어? 나 갑자기 급한 일 생겨서 부탁할게.
왜? 아주 여기가 너네 집이라 그러지 그랬어?
그럼 사람이 집에도 못 들어가고 있는데 그냥 냅두냐. 이건 뭐야?
그건 뭐야?
어? 내 책.
예, 좀 더 담아드려라. 팍팍 드리라니까. 왜 이렇게 짜게 굴어? 소금이야?
야, 이럴 거면 그냥 네가 해.
아니,
이건 뭐 하자는 플레이야?
난 너가 일하는 거 옆에서 구경할 거예요.
음료 나왔습니다. 야, 너 나한테 하는 것처럼만 해. 맨날 다른 사람 앞에서만 착한 척 착한 척. 아주 지겨워 죽겠어.
내가? 내가 언제?
이럴 거면 그냥 네가 하면 되잖아.
어서 오세요.
어? 이거 원래 있던 알바생. 콘친 알바생 어디 갔어?
네? 헌칠.
아, 그거 오전에 있던 애.
아, 오늘은 제가 대타로.
아, 뭐야.
그럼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이거 바나나 하나 줘.
바나나 주스 한 잔 3,000원.
네.
입니다.
어디 근처 카페를 했는데? 어, 여기다.
주문하신 바나나 주스 한 잔 나왔습니다.
어? 나 키위 시켰는데?
바나나 주스 시키셨는데요.
아닌데, 키위인데.
여기 영수증 보면 바나나.
그쪽이 잘못 누른 거겠지. 무슨 바나나야, 키위 시켰다니까. 나는 바나나 자체를 안 먹는 사람이야.
네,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에이, 야, 줘봐봐.
네?
어차피 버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버릴 거니까 나 달라고. 아, 진짜 이 서비스가 왜 이래. 아, 진짜 장사할 줄 모르네. 아, 달라니까.
나 카페인데 좀 늦을 것 같아. 아니, 웬 진상이 와서 생떼를 쓰잖아.
뭐 아가씨, 지금 뭐라 그랬어? 진상?
들으셨어요?
아주 대놓고 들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시비 거는 거야 뭐야?
다행히 그 정도 눈치는 있으시네요.
뭐라고?
그쪽이요. 어차피 안 볼 사이인데요. 내가 그쪽의 무례함까지 존중해줘야 합니까?
뭐 그쪽? 어디 새파랗게 어린 게 어른 얘기하는데 한마디도 안 지고.
그쪽은 어떻게 한마디도 못 이기세요?
아 이게 진짜
왜요? 저 바나나 주스 한 잔이랑 키위 주스 두 잔이요. 바나나 주스는 이거 가져갈게요. 키위 주스는 알바생분 드세요. 안 그래도 고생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야, 아 쪽팔려. 씨.
진상을 그렇게 내쫓았다고?
그래. 속이 다 시원하더라 정말.
저 책 찾아가려고.
아, 맞다. 여기요. 아까 진짜 고마웠어요.
아, 아니에요. 아까 저도 모르게.
지니 씨?
네?
이렇게 또 만나네요.
아, 네. 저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맞네, 저분. 이번 학기에 팀플 같이 한 분인데, 근데 너네가 말한 사람이 저 사람 맞아? 전혀 못 그럴 것 같은데.
왜?
딱 봐도 그렇잖아. 조용하고 낯도 많이 가리는 것 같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래.
확실히 카페에 진상 손님들이 많더라고. 응, 제가 직접 목격했잖아요.
글쎄 라이브를 켰네.
아니 이런 일이 있으니까 알바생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시는지 알겠더라고. 우리 전국에 계신 알바생 여러분들 내가 응원하잖아.
이상하다. 오늘따라 주종범의 목소리가 좀 더 들떠있다.
아니 근데 그 우연히 알게 된 그분이 또 태호 아는 분이셨거든요. 당신의 무례함까지 제가 존중해줘야 됩니까?
이 느낌 뭐라고 하더라.
진짜 멋있죠.
아, 설렘인가?
아니, 그냥 멋있다고요. 아니, 그냥 단지 저스트 멋있다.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단지 멋있다.
짜잔.
어이. 야!
나, 내 집은 왜 이렇게 더워?
뭐 사왔어?
아이스크림이랑.
와, 대단한데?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거진 7년인데 내가 안 먹는 피스타치오를 딱 집어서 사오셨네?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제가 또 피스타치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난 싫어한다고 했지.
미안.
이건 또 왜 노예야?
왜 맛있는데?